네, 접어들었습니다. 이 복잡한 거리를
여기도 이렇게 이게 유도블럭이라고 하는데 잘 돼 있습니다.
이게 발 느낌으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게 사실 저희가 이거 왕타코야끼인가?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아, 얼마예요?
그렇게 와.
이렇게 다 먹었다.
데를 왔는데 여기는 그러면 시상!
아, 오.
와, 엄청 크다. 오!
그래, 파르페를 내가 들었거든요. 그럼 크레페 하나, 파르페 하나 먹어요?
와플도 있고.
안 되고요. 나 이거 하얀색이어서 못 봤어.
안녕하세요.
나, 와, 다 젖었어.
반갑습니다. 와, 금방까지. 와,
와, 어마어마하게 고생했습니다. 오늘 진짜, 와. 썰 풀 게 한 보따리, 한 보따리.
지금도 천둥 번개가 쳤어요.
예.
아, 그 번개가 쳤어요.
예. 지금, 와. 얼마나 힘들었는지, 와, 오늘. 아, 진짜 죽다 살아났, 죽다 살아났어. 시부야에, 어디야? 또 아까 전에. 우리 어디 갔죠? 처음에? 신주쿠?
우리 맨 처음에 신주쿠 갔는데 신주쿠에 뽑기샵이 한 10군데 정도 있어요.
신주쿠에, 예.
사설샵까지 합쳐서. 그런데 다 저희가 촬영 거절을 당해가지고
한 군데도 허가를 안 해줘요.
네, 동영상 자체가 찍을 수가 없어요.
근데,
네, 저희가 그렇게 아이고 거절을 당해가지고
와, 발품을 어마어마하게 팔았어요. 이게 뽑기방이 어디 있는지 모르니까 일일이 물어보고 다녀야 되거든요. 예. 물어보고, 원래 갔던 데를 알려주면 거기 말고 거기 말고 해서 쭉 알아보고 가는데, 근데 안 돼.
지금
이게 허락이 안 돼요.
바뀌셨어요.
비바람이 와 엄청 몰아쳐가지고 다 젖고, 천둥 번개가 와 한국이랑 다르게 천둥이 어마어마해요.
아, 지금은 이케부쿠로입니다. 저희가 신주쿠를 갔다가 이제 시부야를 갔다 왔는데 시부야도 뽑기샵 4군데를 다 거절당해가지고 아, 저희 오른쪽으로 가봅시다. 네, 저희가 오늘은 이렇게 반 엔터테인먼트.
가차도 있고요. 이렇게 샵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샵이 엄청 커요. 시부야랑 신주쿠에 가서 뽑기샵 또 허가받느라고 다녔는데, 네, 시부야 4군데, 신주쿠 10군데 다 안 해주셔가지고,
허가를 절대 안 해줘요. 그나마 여기를 허가 받은 게 1,000원이에요. 예. 여기 아니었으면 우리가 촬영을 못 하잖아요.
네.
아예. 뽑기 때문에 왔는데.
금방 저희가 그래도 아까 다코야끼 간식 말고 아까 첫 끼를 금방 먹었는데 그 음식점도 촬영이 안 돼요.
네. 예.
그래서 저희가 먹방을 보여드리려 해도 그게 안 되고,
우설을 먹으러 갔는데 거기도 촬영 안 된대요.
근데 거기에서 메뉴판을 저희가 가려고 했더니 심지어 메뉴판이 한국어 메뉴판만 없어요. 중국어 메뉴판, 영어 메뉴판 다 있는데 한국어 메뉴판은 없고,
그죠? 예. 한국을 싫어하나 봐요. 어떤 한 군데는 갔더니 촬영해도 되냐 그랬더니 조금 고민을 하더라고. 그러면서 어디 지역이냐고 물어보대요. 그래서 한국입니다 그랬더니 안 된다고. 한국을 좀 싫어하나 봐요, 진짜. 네. 약간 그런 감정이 있나 봐.
네.
네, 그리고 좀 문제가 블로그 같은 데 보면 인형 뽑기에 대한 그 글을 많이 올려놓잖아요. 그걸 보고 사람들이 막 100엔, 200엔, 한국 돈으로 1,000원, 2,000원 쓰고 도와달라고 계속 부르는 거예요. 이득 보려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하겠어요. 예. 물건 값이 있는데 그거를 막 그렇게 이득을 보려고 뽑아달라고 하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인식이 이제 안 좋게 박힌 거죠. 네, 네.
최근에는 한국인들이 일본 가서 약을 훔친 사건도 있대요.
뭐를, 약을?
네, 그래서 이미지가 더 안 좋아진대요.
맞아. 나도 들어봤어.
드럭스토어 같은 데 가서 훔쳤나 봐요.
맞다. 예. 약을 많이 훔쳐가지고, 그게 1,000만 원치인가, 800만 원치인가 훔쳤다고 하대요. 예. 그래서 구속됐다고 얘기 들었어요.
아이고. 짝짝짝. 박수 감사합니다. 원래 보통 뽑은 거는 이벤트로 저희가 보통 사용을 하는데요.
에라이.
일본에서 뽑은 건
이거 공짜병인데 누가 이렇게 땡겨놓고 안 했지?
보시면
어우, 얘는 빠르다. 헐. 오, 좋아. 그대로 가자! 아유.
조금 저쪽을 앞에 있었어.
아, 제발. 제발! 아. 그럴 때가 있어요. 잡아서 올리잖아요? 흔들흔들 하다가 이쪽으로 왼쪽으로 놓는 순간이 있어요. 아, 그때인데. 들어서 왼쪽으로 떨어뜨려!
어!
아!
아! 뽑은 줄 알았어. 와!
아, 너무 아까.
뭐예요? 무사다마?
몰라요?
다시 한 번 더 해요. 그러니까요.
한 번 더, 한 번 더.
돈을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제발. 아.
아!
제발.
뽑았습니다, 여러분! 나있다, 나있다. 와. 저희 뽑았다고 말씀을 드려야겠네요.
귀여워, 귀여워, 와. 귀여워, 귀여워, 와.
아까 젤리, 아까 포이풀 젤리, 이 젤리 말씀하셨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높아요. 그래서 뒤에 있는 거 이렇게 많이 해가지고 하는 건데, 이거 무거워서 쉽지 않나 텐데, 한번 해볼까요?
뽑을 수 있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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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해볼래요?
아, 뭐야. 하나도 안 집혔어. 이거 잠깐만요, 다시.
어? 뽑아주세요, 젤리.
그럼요. 와, 너무 이거 한 것보다 너무 조금 잡힌다.
젤리 먹방!
많이 집었다. 엄청 많이 집었죠?
많이 집으면 뭐예요? 나와요? 나왔어. 뭐 나오는 소리 났는데? 비싼 젤리 아닌가요?
아, 가만히 있어봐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사탕 한 조각도 안 집혔어.
자, 돈은 계속 들어가요.
아, 이게 쌓여있는 데서 집게가 내려가야 되는데
<laughs> 돈은 계속 들어가죠, 여러분.
이게 시간표가 많아서 엄청 힘들어요. 지금 떨어지려고 하고 있어요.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레전드, 레전드.
뭘 레전드야, 참. 젤리 하나 뽑는 게 뭘 레전드예요.
잘 찍고 있어요? 진짜 지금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뭘 장난 아니야, 참. 참, 미치겠다.
왜 안 밀리지, 갑자기? 100엔만요.
와. 돈 먹는 하마네?
네, 빨리 빨리 지금 코인 반에서 입구 닫히니까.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해볼게요. 아, 뽑아봅시다. 이런 식으로, 우리
와, 하나도 못 뽑은 거 실합니까?
10,000원,
100원, 100원만. 저 100원만, 진짜.
그만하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100원. 빨리, 빨리.
아니, 젤리 하나 뽑으려고 너무 무리하는 거. 젤리 하나를 지금, 이번에 못하면 그만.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 진짜
자, 라스트, 마지막 찬스.
저 진짜 지금 저희 꼭 뽑습니다.
귀엽다, 귀여워. 된 것 같은데.
지금 이거 하나 나왔어요.
네, 하나 뽑았어요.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아, 그만해요, 이제.
마지막. 안 돼요?
아, 아까 자, 여러분. 투구통이 없어요?
하시네요. 왼쪽에 있어요.
뭐야, 와.
와, 진짜 어렵구나.
오, 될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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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돌렸어요.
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건.
돌려야 이제 더 많이 돌아갈 것 같다고. 오!
아니, 머리 하면 망할 것 같아.
왠지 좀 믿음이 가요. 잘하시는 것 같아요, 혜준님. 하는 게 조금 어렵나 봐요. 아! 아! 네, 여기 슈퍼스켓도 있고요.
세팅한 거.
어벤져스 마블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니언즈 컵도 있는데 누가 뽑으셨나봐요. 와. 이거는 공룡 인형이고요. 이거는 보니까 공룡 우비 같아요.
공룡 인형은, 이거는 왜 공이 있고 밑에 있어요?
공룡 옷을 또 이렇게 해놓고 이거는 공을 왼쪽으로 굴리는 거예요. 공이 동그란데 왼쪽이 넓고 오른쪽이 좁아요.
공이 어디 있어요?
여기 바로 앞부분에 있어요.
공이 있어요? 아, 요 가운데, 그거를 왼쪽으로 돌리는 거예요?
네. 네. 네, 왼쪽이 넓어가지고.
아, 이런 것도 해보면 되겠다.
그쵸. 자, 여기는 리락쿠마 천국.
일본 정품 인형 천국이에요. 이렇게 작은 인형들, 우리나라는 알박기로 되어 있잖아요. 정품 인형. 여기 이렇게 엄청 많이 있습니다. 아까 토끼, 저희 도전했던 토끼랑 비슷한데 확실히 토끼는 귀가 더 크네요. 아까 그거 햄스터고 이게 토끼가 맞나 봐요. 토끼 인형도 이렇게 많고 과자, 빵, 도너츠, 네, 이런 거 신기한 뽑기가 많이 있네요. 이게 이렇게 고리만 있어요.
예.
근데 이 고리를 집게로 잡아서 여기 네모난 직사각형 구멍에 넣는 거예요.
예. 아, 와, 해버렸다.
넣으면 이거 과자나 젤리 이런 게 나오는 거예요.
아,
그리고 이거는 과자가 3개씩 이렇게 묶여 있어요.
예.
이 고리를 걸어서 이렇게 잡아 당기는 거예요.
아, 빼는 거고.
네. 네, 여기는 이렇게 간식 뽑기가 많이 있어요.
드릴게요.
과자 뽑기 이런 것도 많이 있고, 잠깐만요.
이건 뭐예요?
네, 여기 게임 센터도 같이 있고, 이거는 저기 후라이팬 같은데 공이 있거든요.
뭐 신기한 게 있어. 예, 예, 예.
탁구공 같은 거. 그걸 잡아서 여기다 넣어가지고 가운데다 넣는 거래요.
아, 야, 진짜 이건 복불복이네.
아, 그렇구나.
예.
이걸 주는 건가 봐요.
누가 맞추다가 말았네?
이거 피규어 그려져 있는 컵. 이게 약간 기본 세팅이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이거는 태블릿 PC 케이스를 주는 거네요.
아,
피규어가 여러분 이렇게 생긴 데 피규어가 있는 게 있어요. 그럼 한쪽이 넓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세로, 이제 가로로 놓아요.
빼서.
그래서 가로로 있는 걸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뽑거나 세로로 있는 걸 이쪽으로 돌려서 뽑거나 이런 방법이 제일 쉽고, 근데 그런, 네, 또 사선으로 놔져 있기도, 근데 그런 세팅이 지금 많이 없어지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그건 좀 쉬운 게, 요렇게 놔져 있어요. 요렇게 사선으로. 예, 그냥 조금만 당기면 돼요. 없어, 예.
많이 없어지고 있고, 이제 네, 이렇게 고리에 걸어서 뽑는 걸로 많이 바뀌고 있어요.
뽑기가 쉬워지니까 아무래도 그런가 봐.
이 부분이 더 어렵거든요.
자, 우리
하루시바, 시바견인데
왼쪽으로 옮기는 거죠.
이거는 네, 왼쪽으로.
왼쪽으로. 해볼게요. 3.
네. 이런 식으로. 와, 근데도 조금 올리네. 지금 진짜
좀 간다.
입니다. 네. 이제는 조금 더 덜 가야 돼요.
응.
오른쪽으로. 오, 조금씩 움직여요. 대단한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 제가 해보니까 저는 다 날렸잖아요.
가요?
다음에도 좀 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조금 갔다. 너무 조금 갔어요. 아신 거 보면 많이들 뽑으신 것 같아요. 오, 진짜 마누님이 잘하시는 게 보고 감으로가 아니라 이 초를 익혀서 하시는 건데, 아, 또 진짜 조금 간다. 조금 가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방법으로는 한계가 있어서, 네, 지금 가신 것보다 조금 덜 가시면 돼요. 아, 지금 너무 눌렀는데 반대로 오는데 반대로 오는데. 다행이다. 지금 마지막 찬스 썼는데, 아, 너무 앞으로 갔다. 아, 더 오른쪽으로 가셔야 돼요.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셔야 되는데, 아, 지금 오른쪽으로 옮기는, 아, 또 오른쪽으로
아, 너무 어려워요, 이거 진짜.
많이 오셨는데. 네. 좀 가긴 했는데,
너무 어려워.
아, 더 오른쪽으로 가야 돼요.
아니, 모르겠어요, 진짜.
네, 어렵죠, 어렵죠. 아니, 그냥 설명만 해드린 거예요. 마누님께서 잘 안 보이시니까 오른쪽으로는 또 감을 익히기가 좀 어려우시네요.
너무 어려워요.
아, 빈털터리. 저희 진짜 그러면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 여기가.
네, 여기 시간이 이제 종료 시간이 다 돼가지고.
근데 마누님 얼굴보다 이 바깥에를 보여달라는 의견이 많았는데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쵸, 거리를, 예. <laughs> 거리를, 예, 일본 도쿄 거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제가 너무 생각이 짧았어요. 저는 마누님 얼굴을 계속 보여드려야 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도쿄 거리 좀 보여주세요.
<laughs> 예, 보여드릴게요.
얼굴 말고 이러셔가지고.
맛있는 냄새 난다.
뚜루뚜뚜뚜뚜루뚜.
중고상 팔아요.
저희 여기 아침에 갔더니 파르페랑 크라페 먹으려고, 아, 먹방이요?
쫓겨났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 하겠습니다. 이러고 갔는데 마누님이 물컵 한 잔 쏟으니까 나가시라고.
<laughs> 아, 그래서 나가라고 한 거 아니에요. <laughs> 참나, 사람을 모함해요.
<laughs>
그래서 나가라고 한 게 아니라, 그거 촬영 안 된다고. 예, 촬영 죄송하다고 나가라고. 네.
유리컵 던진 그거.
던지긴 뭘 던져요. 안 보여서 친 건데.
네.
먹방 아니면 쇼핑 방송 한번 해볼까요? 실패해가지고.
쇼핑 가죠. 쇼핑 방송 좋네요.
좋아요? 오케이.
저희가 원래 마지막 날 돈키호테 가려고 했었는데,
예, 쇼핑 방송 갑시다, 그러면, 여러분.
근데 그런 돈키호테 이런 쇼핑 말씀하시는 건가요?
돈키호테는, 예, 24시간인데, 그 쇼핑 말씀하신 거 맞죠?
우리도
그런 거 없습니다.
원래 저희가 다
아, 저기가 조용하기 좋은데.
저기는 문을 닫았나 봐요. 다이코쿠가 싸다고 제가
이치반
스미마센.
一番くじのこてますか?
여기.
아, 오케이. 자, 뜯어볼게요.
네. 비! 비!
오.
비상! 비상! 네, 저희가 이제 보여드리려고 했던 건데, 비상! 비상 두 개! 저 잡아주세요. 나머지 저 주세요. 저희 지금 제일복거, 아니, 근데 비가 퍼, 아니면 본인이 본인, 아, 램은 비싸긴 비싸.
한데.
확률은 계속 올라갑니다, 진짜.
아,
하겠습니다. 네, 추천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왜요? 오, 에이바! 대박! 다 드실 수 있어요? 너무 무거울 텐데. 오늘도 그는 양손에 피규어를 들고 갑니다.
이거 약간 인간극장 느낌인데. 빠바바바.
여우비님은 아니 저희가 면세 면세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또 다들 면세 말씀하셔서
아, 그래서 원래 알고는 계셨는데, 아, 잠깐만, 이제 가방이 왜 이렇게 불편하지?
저 좀 주세요. 제가 같이 들게요.
아, 아니요.
다 드실 수 있어요? 너무 무거울 텐데. 오늘도 그는 양손에 피규어를 들고 갑니다. 여기는 도쿄 아키하바라 역입니다.
피하바라.
짠돌이 마누님께서 또 오늘 통 크게 쏘십니다.
뭘 짠돌이입니다, 짠돌이.
すいません、ムービーとかそういうのはダメなんですよ、ムービーは。
はい。아, 무비와.
ムービーダメなんです。だからあくまで撮るのは、ファミリーとか、だから家族を撮ったりとか、そうい意味ではいいんですけど、いわゆる撮影はダメなんですよ。
아, はい。はい。
お金かかっちゃうんですよ。本社に申請して。
あー、そうですか。
だからそういう。
저 큰 데 있잖아요. 한 군데를 섭외를 원래 했던 건데 저희 갑자기 안 된다고 화를 내잖아요. 예, 그래서 일단은 지금 저희가 퇴각을 했어요. 여기는 답이 안 나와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늦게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 안녕히 주무세요, 여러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밤 되세요. 안녕.